순영 씨와 특별한 인연으로 맺어진 새 한 마리가 있습니다.
이게 왕발. 이 허벅지 여기 엄청 굵거든. 지금 여기도 이 다리도 굵고, 이 발도 굵고, 허벅지도 굵고. 날릴 때 보면 이, 나, 이 다리를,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쳐져서 날라. 이렇게 배에다 딱 붙여야 되는데. 그리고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만났을 때 새끼야. 응? 근데 이 년, 이 년 후에 다시 만났어, 또. 이렇게 변했어. 이 색깔이 점점 어미를 닮아가잖아.
팔 년 전 팔당호에서 처음 만난 참수리 부부. 이듬해 부부는 새끼 한 마리를 데리고 나타났습니다. 그때부터 순영 씨는 매년 어린 참수리의 성장 과정을 사진으로 기록했습니다. 깃털갈이를 통해 유조에서 성조가 될 때까지 오 년이 걸린다는 것도 관찰을 통해 알게 된 사실입니다. 매년 팔당호를 찾았던 다섯 마리의 ‘왕발이네 가족’. 하지만 순영 씨가 만나고 싶어하는 왕바리는 올해도 보이지 않습니다.
작년부터 이제 왕바리가 안 나타나는 거야. 그러니까 지금 현재 왕바리는 잘못된 거 없고 오구 가던 중에 무슨 사고가 있었을 걸로 이제 추정되는 거지. 그래서 안타까움이 있어. 저 왕바리가 안 오니까. 지금 뭔가 허전해. 뭐, 뭐를 잊어버린 것 같아. 마음에서 하나를. 네, 안타까운 일이야.
왕바리가 사라진 팔당호에서 다른 참수리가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. 순영 씨는 이 녀석을 왕바리의 새끼 중 하나로 추정하고 있는데요. 녀석이 왕바리가 늘 앉았던 바로 그 나무에 앉기 때문입니다.
새끼들은 그 어미의 학습에 의해서 왔던 것을 또 정확하게 찾아오고 그걸 대물림돼요. 계속. 그래서 정확하게 그 자리를 찾아오고 어미가 앉던 나무에 어린 새끼들이 다시 그 나무를 차지해서 앉고.
왕바리는 더 이상 볼 수 없지만 왕바리의 새끼로 추정되는 참수리는 왕바리가 머물던 그 자리를 잊지 않고 찾아오고 있습니다.
어미를 통해 각인된 귀소 본능 때문이겠죠. 용맹함과 신중함을 두루 갖춘 참수리는 한강의 제왕으로 불립니다. 한 번 목표로 한 먹잇감은 놓치는 법이 없죠. 팔 년 동안 참수리를 집요하게 따라다닌 끝에 담을 수 있었던 참수리의 사냥 모습입니다.